엔딩에 볶음밥 한번 간첩 아닙니까? 여기는 임대장은 밥이 이렇게 볶아 나오네, 이렇게. 야, 하나하나 살아있습니다. 사실 요게 땡겼어요. 이 차돌된장 없이는 의 한 잔 먹습니까? 예, 이거는 이천구백 원 주고 시켰습니다. 김치찌개 차돌된장. 아유, 꾸순내가 그냥. 아, 전 어디 가나 이 된장을 꼭 맛보는데, 예, 칼칼하면서도, 어, 차돌이라서 고소한 차돌된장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아, 역시 차돌된장. 예, 오늘 그냥 축구도 지고 뭐 거시기해서 여기 임대장이라고요. 어, 여기는 그냥 한판 모든 맛집이에요. 그냥 소주 하려고, 예, 돼지의 집 임대장, 예, 입장에서 한판 모든 구이에, 예, 이렇게 선배는 입 닫고 지갑은 열어라 <laughs> 이런 느낌이죠. 아유, 뭐 소스가 많이 나오네. 소스가 많이 나오고 명이나물도 이렇게 나오네.
유튜브 유튜브 하세요?
예, 저 여기 여기저기 다니면서 먹고 마시고 그래. <laughs> 시원하겠다, 야. 아, 예, 오늘 뭐 축, 축구도 지고, 아유, 지금도 저 아르헨티나 모로코 하는데 관심이 뚝 떨어졌네 그냥. 아유, 환장하시오. 예, 소맥 나오면 임대장 한 판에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이 쳐서 소맥 한 잔 빨고서니, 아우, 잔이 테라하고 오비네. <laughs> 일단은 뭐 찌개 다시 해. 요거 명이나물 요게 비싸다 하더라고요. 요거면 그냥 안주 기본 빠따 되는 거죠. 오케이, 바리. 예, 자, 한 잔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들을 이리바라뽕. 우째거나 저째거나, 예, 손흥민 포함해서 대한민국 선수 모두 화이팅 했습니다. 예, 최선을 다하고 좋은 결과까지 했으면 좋겠지만 십육 강 됐지 뭐. 들을. 아유, 십육 강 진출할 때 손흥민 막 울고 하는데 마음이 찡하더라고. 그냥 우리 막내 동생 같기도 하고 또 자식 같은 마음 들기도 하고, 예, 그런 거죠 뭐 사는 게. 어우, 상큼해. 아우, 명이가 톡 튀는 알쌈. 아마 이게 울릉도 특산품이라는데 고기하고는 조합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 안주 하나 더 나왔으니까 한 잔 더 빨아야 되겠네. 이건 뭐요? 아, 이거 이걸 서비스로 주네. 그냥 환장하겠네. 자, 이거 뭐 안 마실 수가 없네. 이건 이거는 이제 안 먹으면 죄인이야. <laughs> 고기 나오기 전에 김치찌개 소맥 한 잔이면 입맛에 됩니까? 아이고야, 김치가 숙성된 김치인지 딱 먹기 좋아 보이네. 아, 국물도 안 주고 먹어야지. 시원하고 칼칼하네요. 추운 이 날씨에 딱 제격인 것 같아. 아, 고기 취소다, 고기 취소. 예, 고기 취소예요. 이거면 충분할 것 같아요. 아, 한 판이 왔네. 아이고, 이거 김치찌개라 이거 취소하려고 했더니 취소할 수가 없네.
네?
아니요, 김치찌개 충분할 것 같아가지고 취소하려고 했지. <laughs> 먹어도 되죠? 다 익혀 나온 거예요?
아, 이거 이거 습니다.
야, 편하다. 예, 그냥 뭐 껍데기하고 삼겹 목살 풀세트인데, 예, 먹기 겁나 편하네요. 와, 이래서 임대장 임대장 하는구나. 자, 가자. 알겠습니다. 원, 투, 쓰리, 드르, 비리빠라뽕. 예, 오늘 그냥 축구도 지고 그냥, 예, 섭섭해서 크, 임대장 와서, 아유, 그냥, 야, 이 젓국이에요, 이게 젓국. 제주 젓국. 이거 찍어 먹는 게 저는 무지하게 좋더라고요. 예, 고기 다 익어서 무지하게 편하네, 이게. 어우, 진짜 잘 익어졌다. 어, 껍데기가 편해, 껍데기.
껍데기, 삼겹에 목살 삼 종 세트가 임대장 세트입니다. 어우, 조질 때 다 조져. 야,
사장님, 요거 혹시 꿀이에요?
돈을 떠나서,
요게 뭐죠?
돈을 떠나서 그냥 기가 막히네. 꿀은 뭐 찍어 먹어요? 아, 너 꿀은 떡 찍어 먹으라고. 아, 예.
예.
그냥 잔소배 없이 별미네, 별미. 야, 요 근래 먹은 것 중에 임대장은 일바따로 들어갑니다. 아, 그냥 오늘 기분이나 이걸로 풀고 또 다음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춘봉 휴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아유, 네, 이건 또 안 마실 수가 없네. 막잔 해야죠. 음. 아, 저는 이, 이 속젓 이걸 좋아하거든. 아, 속젓 이런 거. 이게 별미예요. 이거다. 아유, 막잔 한 잔 털고 밥 먹겠습니다. 그냥 다 익어 들어와서 김치 콩나물 싸서 그냥. 어, 뜨거워. <laughs> 이 차돌된장 없이는 의 한 잔 먹습니까? 예, 이거는 이천구백 원 주고 시켰습니다. 김치찌개 차돌된장. 아유, 꾸순내가 그냥. 아, 전 어디 가나 이 된장을 꼭 맛보는데, 예, 칼칼하면서도, 어, 차돌이라서 고소한 차돌된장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아, 역시 차돌된장. 엔딩에 볶음밥 한번 간첩 아닙니까? 여기는 임대장은 밥이 이렇게 볶아 나오네, 이렇게. 야, 하나하나 살아있습니다. 사실 요게 땡겼어. 예, 그 느낌으로 간첩이죠. 야, 이거 그냥 먹으면 섭섭이야. 소맥 한 잔 먹자. 아유. 자, <laughs> 밥 안주가 최고의 안주입니다. 원, 투, 쓰리, 터를 비리바라뽕. 아유, 좋다. 아이고, 김조가리 조금 뿌려가. 예, 때깔 좋고. 아이고, 뭐 행복 뭐 없습니다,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예, 그냥 하시는 일 즐겁게, 예, 성심다해 살다 보면 좋은 일 있지 않겠습니까? 좋아 있죠? 아우, 이게 고추장 볶음인데 장맛도 아주 고소하니 칼칼하니 너무 좋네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지 말자고요. 스트레스가 최악입니다. 예, 그거 하나만큼은 꼭 부탁드려요.